안녕하세요. 네이버 인플루언서 자동차 튜닝샵 어서오세요. 야무진튜닝 본점입니다. 오늘 엠비언트 주인공은 대한민국 대표 세단, 살아있는 역사, 쏘나타 팔 세대 후기형 쏘나타 디 엣지입니다. 쏘나타는 익스클루시브의 중간 포지션 트림부터 순정 엠비언트가 있지만 광량이 약하고 일열에만 집중되어 있어 아쉬움이 있죠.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차량의 구조에 맞춰 최적화된 앰비언트 라인을 잘 뽑는 야무진튜닝이 있잖아요. 대시보드에서 도어 일 열, 이 열까지 쭉 이어지는 라인으로 모든 자리에서 앰비언트의 감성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대시보드는 쏘나타의 커브드 디스플레이에 맞춰 라인이 형성되며 도어 트림 일 열, 이 열은 비노출 앰비언트 방식으로 쭉 뻗는 라인이 예쁘게 만들어집니다. 여기에 고객님의 취향에 맞춰 선택된 도어 포켓과 도어 하단 수납, 풋등이 추가되었습니다. 쏘나타의 실내 분위기 어떠세요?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예쁜 앰비언트의 모든 시공 부위는 쏘나타의 디스플레이에서 손쉽게 설정이 이뤄집니다. 단색 모드와 일곱 가지 색상이 변환되는 크로스 모드, welcome goodbye 모드와 과속 연동이 있습니다. 소중한 내 자동차의 실내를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만들어드리는 실내 튜닝 넘버원 야무진튜닝 엠비언트 어떠세요? 최고의 퀄리티와 연출력으로 기대 이상의 만족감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